네, 오늘은 시지코오롱하늘채스카이뷰 현장에 가볼 건데요. 대구 경북 지역의 청약 및 입지 분석에 상당한 인사이트를 가지고 계신 대구 경북 아파트님을 특별하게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내 집 마련 도우미 대구경북 아파트입니다.
야, 이 목소리를 제가 현장에서 듣는데 야, <laughs> 진짜 신기합니다. <laughs> 대구에서 아파트 대체제로서의 아파텔 그리고 시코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네, 우선 기본적으로 이제 아파텔이라고 하는 거는 오피스텔이죠.
네.
독보적인 상품성이 없다면은 개인적으로는 아파트보다 오피스텔이 우위를 점하기는 좀 어렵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지만은 이 시지코오롱 하늘채만큼은 좀 별도로 생각해야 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그 이유가 아무래도 오피스텔 대단지라는 점, 신매역 초역세권에 위치해서 유리한 입지를 가지고 있다는 게 메리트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시지코오롱하늘채 같은 경우에는 2018년 10월 29일 청약 당시에 평균 17.7대 1이라는 놀라운 경쟁률을 기록했었고, 최고 경쟁률은 119.3대 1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기록을 보여줬었어요.
아, 예. 네.
그러니까 우리가 기록뿐만 아니라 현재 시세라는 것도 감안해 봤을 때는 당시 분양가 4억인데 현재 감정가 8억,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시장을 좀 달리 봐야 하는 이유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시코아 입지 같은 경우에는 달구벌 대로를 끼고 있는 지하철 2호선 신매역 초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고, 신매네거리 일대는 시지의 중심 상권이 집결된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종 학원과 상가, 종합병원 등의 생활 인프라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오피스텔에서 도보거리에 청림초등학교가 있고 수성학군을 이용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겠습니다. 입지를 좀 더 확장해서 보자면 수성 알파시티와 연호지구 개발이 있는데요. 연호지구 일대 법조타운이 들어서게 되면 아무래도 이 시지가 직주 근접의 영향권으로서도 각광을 받을 수 있는 입지라고 생각이 되고요. 지하철 두 코스만 가면 라이온즈 파크를 갈 수 있기 때문에 야구 직관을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또 상당히 매력적인 입지가 될 것 같아요. 시지에서 입지로는 가장 좋은 곳에 위치한 주거용 오피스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제 시지 신매 고산 요 일대에서 구축에 사시는 분들이 여기 시지코오롱하늘채 오피스텔 입주하시고 싶으셔서 구축을 매도하고 여기 들어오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네. 아,
실제 현장에서 이제 제가 만나뵀던 분들의 이야기입니다.
저기가 신매역이고 오피스텔 현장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랑 얼마나 가까운지를 보실 수 있고, 오피스텔 바로 맞은편이 시지 중심 상권인데요. 여기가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은 곳입니다. 그래서 저 안쪽에 보면 신매광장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새롭게 형성될 상권이 여기인 것 같은데, 이 오피스텔 1, 2층이 많은 상가들이 입점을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오피스텔에 계시는 분들이 상권을 어디를 이용하실까 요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네네. 네. 네.
제가 오피스텔 사는 사람이라면은 신매역으로 이동하면서 이 단지 내 상가를 이용하지 굳이 길을 건너서 광장까지 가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무래도 유동인구가 이제 어느 동선을 따라서 움직이느냐 굉장히 중요한데 상권의 이분화가 좀 일어날 수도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아.
오히려 단지 내 상가 쪽이 조금 더 힘을 받을 수도 있는 조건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상가 자체의 규모도 굉장히 크다는 점이 메리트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입주민분을 이제 모셨는데요. 산정을 하게 됐는데 그 소감이 어떠신지.
새 집을 보게 돼서 너무 이제 가슴 좀 벅차고요.
네. 네. 네네.
지금 제가 살고 있는 곳이 옆에 알파시티 동아 아이위시인데 이제 그쪽에서 이제 거주를 하다가 이쪽으로 이제 이사를 올 계획입니다.
네. 아, 예.
그래서 입지를 보고 이제 시지 하늘채를 선택을 하게 됐는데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예. 아, 이배업에서 특화 진행에 대해서 많이 노력을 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특화된 부분이 어떤 부분이 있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
일단 그 단지 외적으로 보시면은 그 스트리트 상가 앞쪽으로 전선 지중화가 다 됐거든요.
예. 아, 네네네.
이거는 이제 하늘채에서 이제 100% 부담을 해서 전선 지중화를 이제 한 150m 길이 안에서 이제 전선 지중화를 다 했고, 도색을 보시면은 실제 그 주변 아파트들하고 비교를 했을 때 색깔 차에서 좀 이렇게 차이가 날 겁니다.
네. 아, 예. 네네. 예. 네. 네. 아, 네네.
이게 보통 아파트에는 수성 페인트를 많이 이제 도장을 하게 되는데, 저희 여기 이제 시코아 같은 경우에는 그 실리콘 페인트로 도장을 마감을 해서 이게 뭐 내구성이라든가 오염 부분에서 이제 상당히 강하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예. 아, 예. 네.
예, 그래서 보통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도색 주기가 뭐 5년에서 7년 정도 된다고 들었는데, 저희 시코아 같은 경우에는 한 10년 정도 이게 그 도색 주기를 봐도 된다고 현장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예. 네. 네. 아. 네. 아, 46층이기 때문에 엄청 높잖아요. 진짜 뭐 시지의 랜드마크라고 볼 수 있겠는데, 야간에 보면은 이게 수직 경관 조명이 진하게 돼 있어서 진짜 멋있더라고요.
네네네. 네네네. 아, 네, 맞습니다.
예.
그 수직 조명이 실제 원래 최초 계획은 그 uplighting으로 해서 한 23층 정도 높이까지 이제 불을 쏘는 걸로 돼 있었는데, 임대업에서 이제 노력을 해줘서 LED 이제 수직 조명으로 해서 46층까지 아주 길게 이렇게 나타나고, 그 신매 내거리에서 그리고 뭐 이렇게 멀리 저쪽 뭐 동촌 뭐 율하 그리고 이제 뭐 그 경부 고속도로 상에서도 이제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네. 예. 예. 아. 예. 네. 네. 다 보이더라고요. 예. 실제로 제가 반야월에 지나갈 일이 있었는데 윗부분이 우뚝 솟은 모양이 제가 보여가지고 야, 진짜 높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네네. 네네. 네네.
근데 야간에 그 수직 경관 조명까지 더하면은 진짜 이 일대를 환하게 밝혀주고 미친 존재감인 것 같아요.
아, 네, 맞습니다. 아, 네, 맞아요.
네.
신매 내거리에서도 이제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시지 하늘채가 이제 위치해 있다 보니까 거기에서도 이제 수직 조명을 통해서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낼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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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내부 조경도 궁금하니까 조경도 한번 보러 가보시죠.
네네네.
1층에 보게 되면 지구 모양의 조형물이 있고요. 양옆으로 이렇게 식재가 조성된 걸 보실 수 있고, 각 동마다 오피스텔 1층 로비에는 엘리베이터가 1개, 2개, 그리고 3개, 4개, 총 4개의 엘리베이터를 사용하실 수 있고요.
보통 그 아파트 엘리베이터의 이제 호출 버튼을 보시면은 여기에
네.
LED로.
밑에 LED로 해서 이제 그 뭐 도착 여부를 알려주는 그런 이제 일체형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저희 이제 시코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지금 보시면 이제 도착 램프를 이제 따로 분리를 해서 총 이제 4대가 이제 엘리베이터가 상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어느 엘리베이터가 어떻게 도착을 했다라는 거를 램프를 통해서 알려줄 수 있도록 요렇게 이제 좀 특화가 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저렇게, 예. 네. 네. 예. 아. 아, 백화점 엘리베이터 같은 그런 느낌인 거네요.
그렇죠. 네, 이 고급화가 들어간 부분이거든요. 네.
아.
그 엘리베이터 버튼이 이제 10키라고 해서 이제 여기에 이제 번호가 층 버튼 번호가 이제 굉장히 이제 많이 있어야 되는데, 요것도 이제 실제로 이용을 하시려면은 뭐 30층 이런 식으로 이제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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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3층.
네, 3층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그게 어려우신 분들은 요렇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아. 네. 아. 아. 네.
그래서 이제 요런 편의도 이렇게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뭔가 이제 골라서 이제 누르는 재미도 있겠네요. 예.
네, 맞아요. 사각 버튼. 요게 이제 현대 엘리베이터에서는 조금 고급 버전.
네.
네, 이제 엘리베이터 이제 버튼이거든요.
아.
보통 일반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그 뭐 지하라든가 로피층 정도에만 이렇게 이제 마감을 조금 신경을 쓰는데, 저희 이제 시코아 같은 경우에는 기준층 전체를 이렇게 이제 그 테라조 형태의 타일을 이렇게 시공을 했는데, 여기 비용이 또 이렇게 상당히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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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라조 타일, 네. 네. 네네. 이 바닥도 이제 테라조 타일인 거잖아요. 네.
네네네, 맞아요. 같은 디자인으로 해서 이제 통일감도 주고 사이즈도 이제 up이 된 거죠. 이제 기존 사이즈보다 이제 2배 이상 커졌기 때문에.
아. 네.
네.
3층에 저희가 와봤는데요. 일단 높이가 앞에 이제 상가의 높이랑 비교해 보시면 상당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1층인데 3층에 거주하시면 어느 정도 도심의 view도 좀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위치인 것 같고. 네.
여기가 이제 보시면은 석가산이거든요.
네. 아, 여기 석가산이요?
네네네.
아, 예.
석가산이고 이제 주민들이 휴식할 수 있는 이제 이렇게 휴식 공간까지 이렇게 이제 준비가 됐고, 사실 이 부분도 이제 임야에서 이제 업그레이드를 이제 하신 부분이에요.
네네. 네. 예, 예. 네.
네, 왜냐면은 여기가 최초 분양을 할 때는 오가닉 가든이라고 해서 그 좀 텃밭 형태로 해서 입주민들이 뭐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던 위치였는데, 여기에도 석가산을 조성을 해서 입주민들이 휴식을 취하면서 이제 석가산을 바라볼 수 있게 그렇게 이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아, 네. 네. 네네. 아, 네네네. 예. 네. 석가산을 조성하고, 네. 아. 3층에 올라오시면 이제 휴게 공간이 조성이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진짜 hot place가 될 것 같은데 휴게 공간 내에 이렇게 바 테이블이 일자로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겨울이라서 안타깝게도 이 석가산에 물을 안 틀어놨는데 보시면 이쪽에 석가산에 이제 분수대가 있는 것 같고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물이 흘러나올 것 같은데 이 바 테이블에 앉아서 바닥에 이제 올라오는 분수와 이제 위에서 흘러내리는 석가산의 물을 감상하게 되면 자연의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주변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식재들도 이렇게 적절하게 잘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은 이게 힐링을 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편에 보시면 의자와 이렇게 또 테이블이 또 놓여져 있어서 이곳에서 또 앉아서 또 담소를 나눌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피스텔에서 이렇게 이제 석가산이 있고 분수대가 있고 이렇게 뭐 쉼터 공간이 이렇게 잘 조성될 거라고 사실 저도 좀 기대하진 않았는데 실제로 보니까 이게 잘 조성이 된 것 같아요.
이 배합이 시공사와 협의하는 능력이 상당히 뛰어난 것 같습니다.
아, 예, 진짜로 그런 것 같습니다.
바닥을 보시면은 이게 보도블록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이게 업그레이드가 된 부분이거든요.
예. 아, 네네네.
네, 이게 일반적으로 이제 아파트에서 많이 쓰는 인조 화강석 블럭이 아니고 이제 블렌딩 스톤이라고 해서 이제 그 보도블럭 중에 조금 고급 버전으로 이게 적용이 됐는데
네. 예. 네.
긴 것도 있고 작은 것도.
네.
사이즈가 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예, 그리고 또 색깔도 조금 들어가 있는 부분이 이게 이제 고급 버전이거든요.
아, 예. 네. 오피스텔의 이제 놀이터 부분인 것 같은데 놀이터 옆에는 맘스 카페가 이렇게 고급스럽게 조성이 돼 있습니다.
맘스 카페라고 이제 명칭이 적혀 있지만은 실제로는 여기가 이제 조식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간입니다.
네.
그래서 입주민들이 이제 입주를 하시고 본 직장인들이 아침에 여기에서 식사를 하시고 이제 출근을 하실 수 있는
아, 예. 예. 그러네요. 예. 맘스 카페 내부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진짜 그 호텔 조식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을 만큼의 느낌이 나게 잘 조성이 돼 있어요. 맞은편에 보시게 되면 카페 한 공간처럼 또 보일 수 있는데 중앙에 보이는 이곳에서 그 호텔 조식 서비스가 나온 것 같아요. 조식 서비스에 대해서 입주민분들은 뭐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요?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여기 생활하시는 분들이 뭐 1인 가구에서부터 뭐 4인 가구까지 이제 생활을 하신다고 하면은 요즘 이제 특히 뭐 맞벌이 부부라든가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여기에서 이제 간단하게 식사도 하시고 그렇게 이제 출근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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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 공간 자체가 이제 뭐 조식 서비스도 제공을 하지만
네. 예.
그 아이들 뭐 생일 파티라든가 여기에서 입주민들이 뭐 어떤 행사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아주 좀 다양하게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저희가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예. 아, 예, 예. 네.
연호지구에 이제 법조타운 형성됐을 때 직주 근접으로 시지코오롱하늘채 이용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그분들이 출근하시기 전에도 한 끼 하시고 가시기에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진짜 이 직장인들이 많이 이용할 것 같습니다. 위쪽에 보시게 되면 이제 냉난방기가 잘 설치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 이 문 같은 경우에는 폴딩 도어 형태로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식사를 하면서 밖을 바라보는 이 개방감도 뛰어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 이제 커피 머신이 들어오게 되는데 그때 이제 뭐 여기서 이제 아이들과 같이 놀이터에서 아이들도 뛰어노는 모습도 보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엄마들은 앉아서 이제 커피를 한 잔 할 수 있는 그런 여유도 즐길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 예. 음, 음. 실제로 이 공간은 카페라고 봐도 손색이 없을 만큼 진짜 분위기가 아늑하고 좋아서 주변에 친구들이 놀러 왔을 때 이 공간에 와서 커피 한 잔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벽면 한 공간에는 이렇게 화장실과 이렇게 손을 씻을 수 있는 세면대가 또 있습니다. 어린 왕자 조형물이 있는데 굉장히 귀엽게 잘 조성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놀이터 구성을 보시면 시소가 있고 미끄럼틀이 있고, 그리고 이제 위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예전에 저희가 이제 탈출놀이 하듯이 이렇게 좀 조형물이 이제 올라갈 수 있게 어린이들이 놀 수 있게 이 공간을 마련한 것 같고요.
지금 놀이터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저쪽 신호등처럼 돼 있는 곳이 있는데, 저게 이제 미세먼지 신호등이라고 해서 이제 그날 이제 뭐 이렇게 미세먼지 상태에 따라서 이제 나쁨, 좋음, 보통을 표시를 해주는 그런 이제 그 신호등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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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네네. 네. 아, 예, 예, 예. 네.
이렇게 미세먼지가 나쁘다, 이렇게 그런 것들을 여기서 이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이렇게 특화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네. 아, 밑에 이제 놀이터 공간이 이렇게 마련돼 있고, 그 맞은편에 또 이렇게 별도의 또 휴게 공간이 있기 때문에 오피스텔이지만 아파트처럼 있을 거 다 있는 그런 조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석가산 앞에 있는 휴게 공간처럼 이렇게 일자로 바 테이블이 있고, 뒤편에 앉을 수 있는 공간과 테이블, 그리고 여기 또 별도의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조경 면적이 좀 이렇게 좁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작은 면적 안에서 이제 포인트를 많이 주기 위해서 우리 그 시공 현장 이제 조경팀에서 이제 약간 리조트 느낌을 좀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보통 실제 이렇게 보면은 화분 형태 이런 조경은 아파트 기준에서는 거의 없거든요.
네. 네. 예. 아, 그러네요. 예, 예. 네. 네. 아, 예, 예.
또 디자인 화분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좀 이제 좀 디테일하게 신경을 좀 많이 썼습니다.
네. 아, 야, 요즘에 입주민 분들은 이 클래스가 상당하네요. <laughs> 아파트 59 타입과 비교해서 어느 정도인지 궁금해 하실 텐데요. 대경아님께서 줄자를 직접 들고 와가지고,
제가 이런 거 확인하지 않으면 좀 못 찾는 성격이라서 줄자 특별히 가져왔고요.
예. 이제 377이 나오거든요.